연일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양쯔강에서 올해 첫홍수가 발생했는데, 계속된 폭우로 인근 지역들이 잇따라 침수되면서 지질재난 경보까지 발령됐습니다. 안후이성 한 곳에서만 99만 명의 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베이징 김민정 특파원이 전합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빗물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거센 물살을 이기지 못한 사람들의 중심을 잃고 휩쓸립니다. 불어난 물에 떠내려가는 주택들은 지붕만 살짝 보일 뿐 모두 잠겼습니다. 계속된 폭우로 중국의 저줄로 불리는 양쯔강에서도 올해 첫홍수가 발생했습니다. 7월 1일 12시 기준 양쯔강 난징지점의 수위가 9.25m까지 올라가 경계수위를 0.5m 5 넘겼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최대 규모 대민 산샤댐의 방류량까지 조절하고 강변의 수문을 타다 걸었지만 양쯔강을낀 아누이와 후베이, 훈안성 등의 도시들이 잇따라 흙탕물에 잠겼습니다. 중국 기상당국은 이들 지역에 오는 5일까지 지질재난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아누이성 한 곳에서만 99만 명의 이 재민이 발생하고 24만 명이 긴급퇴폐했습니다. 곳곳에서 중장비를 동원하거나 위험을 무릅쓴 채 로프를 타고 주민을 구조하는 총력전이 펼쳐졌습니다. 차를 옆에 주차했는데 전부 잠겼어요. 이곳으로 얼마 전에 이사를 왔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어요. 비구름대가 점차 북상하면서 오는 6일까지 허난성과 산둥성 등지에도 많게는 하루 백가 넘는 큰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들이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